반갑습니다. 어, 진선미 씨가 남녀 양측의 불안과 이십 대 남성의 지지율이 하락한 이유에 대해서 이- 인터뷰를 했는데 한번 그걸 읽어보고 사람들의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성부가 추진하는 민간 기업 여성 임원 확대 정책을 들 수 있습니다. 그 자체로도 의미가 있지만 평등하고 수평적인 조직 문화를 빠르게 안착시키는 또 다른 방법입니다. 미투는 같은 조직 안에서 어떤 동료의 의식은 진전이 있는 반면 다른 동료의 의식은 이를 따라가지 못하면서 발생합니다. 회사 의사결정 구조 안에 다양한 목소리가 반영되면 성평등적이고 수평적인 문화가 정착될 수 있습니다. 우회적일 수 있지만 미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또 다른 방법입니다. 라고 답을 했습니다. 정부에 대한 이십 대 남성 지지율이 낮아진 이유가 여성 정책 때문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진선미 씨가 동의하지 않습니다. 어, 역시 <laughs> 여성 정책은 예전부터 있었습니다. 나타난 결과에 대해 공격할 거리를 찾으면서 방송 가이드라인 전체에서 몇 페이지 몇 가지 표현을 끌어내는 것입니다. 정책 과정에서 나온 실수는 그에 맞게 비판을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몇 가지 표현이 여성 정책을 대표하는 것처럼 취급하는 것은 전혀 균형에 맞습, 맞지 않습니다. 페미니즘에 연관된 부서, 사람에 대한 거부 반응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성평등 현안 인식조사, 인식조사에서 나온 다른 조사 항목에 대한 반응도 중요합니다. 이십 대 남성은 여성 상사도 상관없다는 반응을 보이는 등 기성세대에 비해 성역할 고정화 문제에 자유롭습니다. 라고 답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 사람들 반응은 좀 안 좋죠, 굉장히. 진짜 꼴보기도 싫어. 배가 아프면 배를 걷어차면 괜찮아진단다. 말씀 하나하나가 주옥 같네요. 이게 바, 반어법이에요. 진짜 처맞을 소리만 하고 있군. 여성 상사가 능력만 좋다면 뭔 불만 있겠음. 할당 낙하산으로 능력이 개판이면 불만 생기는 거지. 도대체 임원이 될 만큼의 경력을 쌓은 여성의 비율이 얼마인지는 알고 설치는지 궁금함. 본인이 여성 할당제로 장관되고 국회의원이 된 것 때문에 사람들이 여성 할당제가 별 쓸모없는 정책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을 아는지 궁금함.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